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시골 망나니입니다. 지금 시각은 6시 45분이고요. 제가 6시 반에 눈을 떴어요. 요즘에 아무리 백수라고 하지만 매일 거의 9시 반? 이렇게 눈을 떴거든요. 근데 뭔가 하루를 너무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하고 싶은 작업이라든지 약간 이런 거 할 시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되게 핫한 미라클 모닝을 조금씩 실천해 보려고 일찍 눈을 떴습니다. 어저께 영상을 보고 잤는데 못해도 11시에는 침대에 누워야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한번 처음부터 새벽에 막 엄청 일찍 일어날 순 없으니까 차근차근 해보자 해가지고 원래 6시 기상을 하려고 했으나 <laughs> 6시 반에 기상을 했습니다. 일어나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은 따뜻한 차를 마시면서 찔은 요 차를 마실 거고요. 아우, 뜨거워. 뜨거운 차 마시니까 확실히 뭔가 좋은 것 같긴 해요. 우선 오늘 아침에는 저의 계획을 조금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요즘에 지원사업 계획서를 열심히 또 쓰고 있는 중이어가지고 이런 거 저런 거 한다고 제가 진짜 하고 싶은 일들을 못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하고 싶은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기 1일차. 지금 시간은 8시인데요. 6시 반부터 8시까지 뭘 했냐면 일기 쓰기가 되게 저의 목표였는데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 거예요. 조금 쓰다가 말고 막 이래가지고 뭔가 일기가 내 복잡한 마음을 정리해줄 때도 있고 생각을 정리해줄 때도 있고 약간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기를 제가 브런치에다 글을 쓰고 있는데 거기다 이제 일기를 정리를 했고, 두 번째는 제가 작업한 디자인을 이제 SNS나 아니면은 여러 군데에다가 많이 퍼뜨리려고 지금 작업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사람들한테 이게 노출이 돼야 제 그림도 홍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인스타그램, 그리고 브런치, 그리고 비한스라는 또 플랫폼에다가 업로드를 글이랑 같이 업로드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뭐 할 거냐면 영상 편집을 할 거예요. 제가 계획을 세운 게 목표죠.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그래도 영상을 올려보자 이게 저의 목표이고, 그림은 일주일에 2번은 업로드를 하자, 이게 이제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게 최소의 최소, 뭐든지 최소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더라고요. 내일은 설날이에요. 토요일인데 내일은 집에 좀 일찍 가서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도 보내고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새해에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나요? 어떤 목표를 가지고 계세요? 그동안 생각을 해보면 전 정말 계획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전 좀 완벽주의 성향이 있어서 완벽하게 못할 바에는 약간 중도 포기하는 약간 이런 저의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뭔가 계획을 세우고 그걸 너무 완벽하게 하려는 그런 강박 때문에 제가 더 나아갈 수 없게 하는 방해 요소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앞으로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일단 행동부터 하자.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하자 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게 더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더 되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새해에 계획을 세우셨다면 너무 완벽하게 잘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한 단계 한 단계 아주 작은 것부터 실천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어떤가 한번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럼 저는 이제 나머지 시간을 잘 보내고 오늘 하루도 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즐거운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삐롱삐롱 비레릉.